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밧줄을 길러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따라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건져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밑 모르는 깊은 바닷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따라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건져가라.
유월 십구일 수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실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이 장 십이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중에 이십일 절입니다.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체포되어 가는 과정에 로마 군영으로 끌려가던 중에 층계 계단 위에서 했던 설교 후반부입니다. 설교 말씀인데요. 오늘 내용은 사명을 어떻게 받았는지를 다시 한번 강조하는 내용이라 하겠습니다. 이미 사도 바울은 다메섹에서 예수 믿는 자들을 이렇게 체포하기 위해서 끌고 오기 위해서 가다가 예수님을 만나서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이런 경험을 통해서 사명을 받았다고 이미 밝혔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사명은 거기 그 곳에서만 받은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환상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그것이 이십일 절입니다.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음, 사도 바울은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셨다, 이런 얘기를 오늘 말씀 중에 하는 거죠. 그 본질은 나도 당신들과 같은 사람들이었으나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하게 하셨고 내가 하는 일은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다. 정당성을 얘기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 할 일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자기 인생의 방향을 뚜렷하게 정하고 할 일이 분명한 사람은 믿음 있는 사람, 행복한 사람일 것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일러주신 것을 하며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살면 인생을 함부로 살 수 없기 때문이죠. 가치 있는 인생, 행복한 인생, 믿음으로 사는 인생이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도 바울에게 하셨던 것처럼 어떤 사명을 주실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명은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보면 사람의 생각을 초월한 일을 할 일을 주십니다. 이십일 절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이방인에게로 보낸다 하셨습니다. 이게 무슨 특별한 말씀일까 싶지만 당시 유대인들 사도 바울과 같이 또 바리새인 서기관 이 사람들에게 이방인은 사람이라고도 할 수가 없죠. 그들은 개, 돼지나 지옥의 땔감이라고 부르고 또 부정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더럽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보배 같은 믿음을 전할 리가 없지요. 그래서 이 이방인을 위해서 내가 너를 보낸다 하는 것은 정말 이렇게 있을 수 없는 당시의 시대적 배경으로는, 그래서 사람이 생각할 수 있는 한계를 뛰어넘는 할 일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은 언제나 우리 생각과 다르다. 미처 예상하지도 기대하지도 꿈꾸지도 못하는 그런 일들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우리가 그 일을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고 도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명은 그래서 사람의 생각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서 나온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므로 차원이 다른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 생각과 달라도 내가 그 한계를 초월하는 또 지역을 벗어나는 것이라 할지라도 사명은 하나님을 위해서 마땅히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모두 되기를 기원합니다. 두 번째는 이 사명은 지혜롭고 순결하게 감당해야 하는 일입니다. 이십오 절에 가죽줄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더러 이르되 너희가 로마 시민 된 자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방인을 위해서 보냈다. 나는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요. 사도 바울이 하는 얘기잖아요. 그랬더니 벌떼처럼 달려들었습니다. 이제 살려둘 수 없다는 거죠. 저자가 하나님이 보냈다고 감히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는구나 하고 모두가 죽이려고 할 때 천부장이 로마 군대 진영으로 사도 바울을 데려가서 신문하도록 하죠. 말이 신문이지 가죽줄에 매여 있습니다. 채찍을 맞고, 이런 것은 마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것과 같은 거죠. 이십오 절에 가죽줄로 바울을 맸다 그러죠. 마지막에 채찍질을 할 수 있느냐. 이렇게 참 고난을 당할 때에 복음을 또 사명을 맡은 자는 어떻게 해야 될까? 사도 바울이 그때 불현듯 너희가 로마 시민을 죄도 정하지 않고 밝히지 않고 드러나지 않았는데 함부로 이렇게 할 수 있느냐 하는 거죠. 그 신문하는 사람들이 로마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 사도 바울이 과연 로마 사람이라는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로마 시민들이 그 로마 사람을 함부로 때리겠습니까? 식민지 사람도 아닌데. 출신은 유대인이지만 그는 본적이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는 배경을 갖고 있었죠. 그래서 여기가 말하되 나는 나면서부터 로마 시민권을 가졌다라고 합니다. 자기 출생 배경이 태어날 때부터 시민권자다. 그래서 미처 생각지 못했던 그 로마 천부장 수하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 백성을, 로마 시민을 로마 사람이 때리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함부로 할 수 없구나 하는 사실을 깨닫게 한 거죠. 그래서 이런 것을 보면 얼마나 지혜로운 판단입니까? 대처입니까? 자기가 맞으면 나는 죄가 없다 하고 다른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죄가 분명하지 않은데 왜 로마 시민은 나를 함부로 때리느냐? 왜 그런가 하니 로마 시민은 그 중대한 죄를 범할 때 황제 앞으로 데리고 가죠. 로마 재판정에 세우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도 바울은 이미 어차피 로마에 갈 꿈을 꾸고 있으니까 죄인으로 끌려가든 어떻든 황제에게 나아가서 설 수만 있다면 사도 바울이 로마로 가고자 하는 꿈이 이루어지는 거죠.
비록 가는 모양은 달라도 로마로 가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일로 해서 사도 바울이 로마로 들어가는 계기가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사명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생각이나 힘이나 능력, 세상적인 방법으로 감당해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예요. 순결하고 지혜롭게 그렇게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사명이지요. 사람의 방식으로는 도저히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도할 것은 하나님, 우리 생각과 달라도 하나님이 주신 일을 소중하게 여기게 하시고 그 일을 감당할 때도 세상적인 방법만 생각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지혜롭고 순결하게 하나님이 주신 권능으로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 의지해서 각자 자기 믿음을 놓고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고초를 당할 때에 자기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명을 분명히 다른 사람에게 밝히며 우리에게 할 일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밝히게 하였습니다. 참 아름다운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주님, 우리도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은 하나님이 주신 일이다 하고 당당히 밝힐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어렵고 힘든 고난의 길일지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순종함으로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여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한시도 허투루 사는 인생이 아니고 낭비하는 인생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에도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거기서 내 죄 씻겼네. 이제 주의 사랑이 나를 향해 흐르네. 깊은 강에서 주가 나를 일으키셨도다. 구원의 노래 부르리 예수 자유 주셨네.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